주문하신 피자 나왔습니다. 더 원하시는 거 있나요? 좋아요. 여기 초콜릿 피자예요. 맛있게 드세요. 어? 초콜릿 피자가 있었어? 줄리, 나에게도 줘. 아니, 난 혼자 먹을 거야. 음, 너가 이렇게 욕심쟁이일 줄 몰랐어. 나의 피자를 먹어야겠어. 음, 굉장히 맛있는걸? 음, 초콜릿 피자가 더 낫겠어. 마음에 들어. 뭐 던질 필요는 없어. 뭐 나에게 피자를 줘. 나도 먹고 싶어. 아니, 이건 내 거야. 주지 않을 거야. 오, 안 돼. 떨어지고 있잖아. 오, 좀 조심히 하셔야겠어요. 피자가 떨어졌네요. 갑자기 싸우시면 어떡해요. 그럼 challenge가 반드시 해결해 줄 거예요. 새로운 영상으로 가볼까요? 정말 재미있을 거예요. 뭐? 냄새가 굉장히 고약해서 먹어버리고 싶어. 아, 이건 뭐야, 줄리. 이거 좀 봐. 뭐? 왜 내가 왜 봐야 해? 어서 빨리 너가 버려. 접시 밑에 이런 선물은 없었으면 좋겠어. 음, 안 돼. 나도 이거 갖고 있는 거야? 잠시만. 난 좋은 냄새가 나. 음, 이건 초콜릿인 것 같은데? 굉장히 멋져. 먹어보자. 뭐, 근데 이건 어떻게 먹어야 하는 거야? 음, 한번 맛을 볼게. 우와, 이건 누텔라잖아? 음, 굉장히 멋져. 휴지도 먹어볼까? 음, 초콜릿으로 만든 것이네. 아주 맛있어. 아주 최고야. 뭐, 말이? 아니, 난 전혀 나눠주지 않을 거야. 나 무언가 달콤한 게 필요해. 아이디어가 생각났어. 이렇게 휴지를 두르고 줄리를 놀라게 해줄 거야. 뭐, 줄리 이거 좀 봐. 뭐, 이럴 수가? 너무 무서워. 내가 가져갈게. 좋아서 먹어버려야겠어. 음, 굉장히 맛있는 휴지야. 이런 건 먹어야지. 내가 열어도 돼? 만세, 무엇이 주어질까? 이건 폭탄이야? 어서 도망가야 해. 안녕, 마리. 여기 남고 싶지 않아. 음, 어떡하지? 이 다이너마이트는 언제든 폭발할 수 있어. 무엇을 해야 할까? 음, 근데 무언가 맛있는 냄새가 나는걸? 왜 달콤할까? 오, 이건 초콜릿으로 만들어진 거야. 아주 멋져. 나 이거 너무 맛있어. 마리, 이거 좀 봐. 굉장해. 동선도 초콜릿으로 만들어졌어. 음, 이 귀여운 초콜릿 타이머 아주 좋아. 그래, 난 다 먹어버렸어. 아주 최고야. 그렇지, 이 맛이야. 난 이제 끝났어.
뭐, 잠시만. 이게 초콜릿이면? 내 건 진짜야? 맙소사, 타이머가 작동 중이야. 우리 모두 폭발할 거야. 무엇을 해야 하지? 줄리, 생각 좀 해보자. 그렇지, 바로 그거야. 전선을 잘라내는 거야. 전선 하나를 잘라내면 다이너마이트가 작동을 멈춘다는 것을 영화에서 봤어. 이렇게 한번 해볼까? 오, 효과가 있어. 안 돼, 시계가 더 빨라졌어. 무엇을 해야 해? 줄리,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그냥 접시를 덮고 없는 척 하는 거야. 잠시만, 그럼 그 위에 앉아볼게. 어, 안 돼. 잠시만 기다려. 통제 불능 상태가 되어버렸어. 어떡하지? 나 좀 무서운 것 같아. 오, 줄리. 이럴 수가. 나 이제 떨어진 거야. 그래도 새처럼 날아봤어. 어서 뚜껑을 열어봐. 난 무엇이 있을까? 만세, 이건 작은 토끼야. 너무 귀여워. 이 초콜릿 토끼를 좀 봐. 귀염둥인걸? 어서 빨리 먹어봐야겠어. 정말 맛있는걸? 와, 굉장해. 뭐, 줄리, 너도 맛보고 싶어? 아니, 이건 나만 먹을 수 있는 거야. 음, 제발. 아니, 난 주지 않을 거라니까. 마리, 이 작은 조각을 어떻게 다 먹을 거야? 나도 조금만 먹으면 안 될까? 아니, 어서 너의 접시를 열어봐. 난 다 먹었어. 음, 정말. 난 아이디어가 생겼어. 토끼인 척 한다면 줄리를 조금 응원할 수 있지 않을까? 정말 재미있을 거야. 난 조, 작은 조각이면 충분할 것 같아. 뭐? 너 뭐 하는 거야? 토끼로 변했어? 정말 귀엽구나. 굉장히 잘 어울려. 내 접시를 열어볼게. 와, 이거 진짜 토끼야. 정말 귀엽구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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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내 거야. 넌 만지면 안 돼. 아하, 나에게 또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마법사의 모자를 구해보자. 줄리, 나에게 한 가지 마법이 있어. 토끼를 줘봐. 이렇게, 이렇게 넣고 약간의 마술을 부려야 해.
Uh-huh.
아브라카드라 붐. 자, 이거 좀 봐. 색종이 조각이 되었어. 굉장히 아름답지? 난 훌륭한 마술사야. 뭐? 그럼 토끼는 어디 갔어? 뭐, 어떻게 다시 받을 수 없을까? 내 토끼 빨리 돌려줘. 알겠어. 해볼까? 효과가 있기를 바래. 토끼가 돌아오도록 모자를 다시 만들어 볼게. 음, 이건 뭐지? 우산? 전혀 토끼 같지가 않네. 자, 다른 건 무엇이 있을까?
음, 이건 무지개 양말? 이럴 수가. 토끼를 어떻게 데려와야 하지? 나 잠시만 다시 해볼게.
Oh.
아, 뭔가 부드러운 느낌이야. 여기 토끼야. 다시 데려올 수 있어서 정말 기뻐. 아주 멋져. 굉장해. 함께 접시를 열어보자. 자, 어서 무엇이 있는지 볼까? 이건 케이에프씨? 다리야? 그렇다면 누가 초콜릿인지 치킨인지 한번 먹어보자. 너무 똑같아 보여. 시도해볼게. 음, 이건 진짜 같아. 냄새로 봐도 핥아보아도 진짜 같은걸? 아, 이건 초콜릿이구나. 우와, 이건 초코치킨이었어. 믿을 수 없어. 너무 맛있는걸? 그렇다면 난 진짜 닭고기를 가지고 있는 거야. 아주 맛있는걸? 굉장히 맛있는 치킨이야. 한 번 더 먹고 싶어. 음, 굉장히 맛있어. 줄리 멈출 수 없어. 무엇이 더 나은지? 뭐? 너 뭐 하는 거야? 뼈 좀 그만 던질래? 이제 초콜릿 치킨을 즐길 시간이야. 말이 충분해. 넌 날 화나게 만들었어. 치킨을 테이블 위에 놓고 양동이를 머리 위에 얹을게. 그러면 훨씬 더 안전할 거야. 이제 닭싸움할 준비가 되었어. 자, 내가 공격을 할게. 자, 모두 깔고 양동이를 머리에 얹고. 자, 날아가지 않을 거야. 좀 조심해. 마리와 줄리, 둘 중 누가 이길지 댓글로 적어주세요. 점점 전투가 흥미로워지고 있는 것 같죠? 아, 넌 패배자야. 내가 이겼어. 뭐, 양동이가. 이런, 이것도 초콜릿이야? 와, 이것도 먹을 수 있는 거야. 마리, 너 화났어? 평화를 이루는 초콜릿 양동이를 먹어보자. 자, 이제 누가 열어볼래? 가위바위보로 결정하자. 줄리가 이겼어. 와, 이건 핫도그야? 근데 어떻게 먹어야 해? 이렇게 케첩을 뿌려서 먹어보자. 음, 케첩이 나오지 않네. 어, 어떡해. 어, 이럴 수가? 얼굴에 다 묻어버렸어. 어떻게 해야 해? 나 좀 씻어야겠는걸. 그만 웃어, 마리. 도와줘. 그래, 수건으로 닦아버리고 이제 케첩을 짜서 이렇게 핫도그에 같이 먹는 거야. 음, 굉장히 완벽하고 맛있을 거야. 아주 확실히 먹을 수 있어. 음, 굉장히 맛있을 거야. 음, 최고야. 아주 좋아. 난 마음에 들어.
줄리, 너 굉장히 맛있게 먹는구나. 나도 좀 주지. 이건 너무 맛있어. 최고야. 조금만 더 배가 고프니 순식간에 다 먹을 수 있어. 이건 최고야. 줄리, 너 참 돼지처럼 먹는구나. 너가 해야 할 일은 윙크윙크라고 말하는 거야. 자, 난 다 먹었어. 너의 접시를 열어봐. 이건 거절하고 싶어. 뭐? 어디 보자. 이건 초코 핫도그구나. 아주 멋지지. 난 초코 시럽도 있어. 굉장히 맛있을 거야. 빨리 시도해볼까?
음.
음, 초코 핫도그는 일반 핫도그보다 더 맛있을 거야. 아주 정말 멋있어. 우와, 굉장한 걸 믿을 수 없는 맛이야. 여기 초코 소시지도 있어. 음, 뭐? 너 손 떼. 이건 나의 것이야. 자, 이렇게 먹으니 백 배나 더 맛있어. 자, 따로 먹어볼게. 이건 최고야. 아주 맛있는 초코 시럽과 함께. 너 끝이야? 너 되게 빨리 먹는구나. 당연하지. 초코 핫도그는 오래 먹지 못해. 왜냐하면 녹을 수 있거든. 여기 초코 시럽도 한꺼번에 다시 마셔보고 아주 핫도그가 맛있을 거야. 통째로 먹을게. 너 목에 무슨 문제가 있는 거야? 자, 옷, 이제 무엇이 있을까? 우와, 이건 스시 롤이야. 너무 맛있어 보여. 너무 예뻐. 두 개 다 롤이네. 그럼 누가 초콜릿이고 누가 진짜인지 한번 먹어볼까? 내가 먼저 시도해볼게. 이렇게 롤 한쪽씩 먹어서 소스에 찍어볼게. 아주 맛있을 거야. 음, 좋아.
음.
더 먹고 싶은데. 자, 이렇게 하면 빨리 먹을 수 있을 거야. 마리, 이거 좀 봐. 공중에 던져서 이제 유지하는데 성공했어. 와, 그렇다면 젓가락으로 이렇게 하나씩 골라서 먹어줄게. 음, 굉장히 맛있어. 난 멈출 수 없어. 왜냐하면 너무너무 맛있기 때문이지. 이제 마지막 하나가 남았네. 준비됐어. 아주 환상의 맛이야.
음.
음, 엄청나게 멋졌어. 이제 나의 차례야. 젓가락으로도 먹어볼게. 롤을 가져다가 소스에 담궈서 아주 맛있어 보여.
음.
음, 초콜릿 롤이 아주 최고야. 뭐, 그럼 초코 스틱도, 어, 이건 먹을 수 있는 거네? 아주 멋져. 나도 먹어볼게. 나머지는 손으로 먹을 수 있을까?
그치, 이건 환상의 맛이야. 줄리, 넌 이게 얼마나 맛있는지 모를 거야. 이렇게 두 손에 잡고 내 롤에 초코 시럽을 뿌려서 이렇게 먹어보는 거야. 아주 맛있어 보여. 자, 이렇게 한꺼번에 먹어보고. 음, 이건 최고의 맛이야. 이제 하나가 남았네. 뭐, 줄리? 나에게도 나눠줄 거지? 음, 글쎄, 생각해볼게. 자, 받아. 뭐, 그걸 믿었어? 난 혼자 다 먹을 거야. 던지고 이렇게 받아서. 음, 굉장해.